이번 주 우리 응답받을 말씀은 참된 믿음을 회복하라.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31절 말씀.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고린도전서 12장 31절 말씀. 아멘. 자, 바울 목사님이 언제 어디서나 사람을 만나거나 또 지역에 가서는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러면 바울 목사님이 복음만 전하러 다니는데, 그럼 바울 목사님한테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하지 않아야 될 것 같은데, 바울 목사님에게도 어려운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복음만 말씀하고 복음만 전하러 다니는 목사님인데 왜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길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오직 복음만 전하고 237 나라 전도운동하는 목사님에게도 문제가 있었대요. 그래서 바울 목사님이 기도했대요. 어떤 기도를 했을까? 바울 목사님이 다른 몸에 더 아픈 일이 있었지만, 아픈 게 있었지만 눈이 잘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눈이 점점 안 보이네 이렇게 하는 좋지 않은 질병이 있었는데, 우리가 지난번에도 바울 목사님 눈이 안 보이니까 누가 대신 성경을 써줬지요? 더디오라는 제자가 성경을 써줬지요. 이렇게 몸도 아프고 눈도 안 보이고 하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 이 질병이 떠나가게 해주세요. 여기서 다 나음을 얻게 해주세요. 그래서 눈도 잘 보이고 몸도 안 아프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러면, 아, 그래. 너는 복음만 전하는 사람이니까 안 아프게 해줄게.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낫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바울 목사님이, 아, 내가 이렇게 아픈 것, 내가 눈이 잘 안 보이는 거, 이런 것 때문에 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구나. 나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복음 전하는 일, 이 일을 할 수 있구나 하면서 더 하나님의 그 복음 전하는 일에 집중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바울 목사님의 몸이 낫지는 않았지만, 눈이 좋아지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떤 응답을 주셨냐면 사람을 만나게 하셨어요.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더디오라는 제자를 통해서 성경을 대신 쓰게 해줬고, 또 아픈 바울 목사님에게 누가 있었냐면 이분이 있었어요. 누구냐면 바로 누가라는 의사 제자였어요. 그래서 바울 목사님이 가는 곳곳마다 항상 같이 따라다녔어요.
그리고 이 누가라는 의사는 누가복음도 쓰고 사도행전도 썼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제자를 붙여주시는 응답을 주셨어요. 그런데 왜 그러면 바울 목사님에게 아픈 것이 낫지 않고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셨을까? 뭐 우리는 감내력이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건 뭐냐면 어려운 문제, 힘든 일을 만날 수 있는데 그때마다 우리가 이걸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우리는 감내력이라고 얘기해요. 자, 하나님께서는 바울 목사님이 몸이 아픈 것도 있었지만 그때 이 감내력을 갖게 하시고 세계복음화하는 일에 하나님은 사용하셨어요. 근데 요즘 우리 렘넌트들 보면 이 감내력이라는 게 없어요. 어려운 일이 왔을 때, 문제를 만났을 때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서 아, 나는 정말 너무 힘들다. 나 너무너무 화가 났어. 힘들어서 나는 도저히 할 수 없을 것 같아. 이런 마음을 갖게 하는 거예요. 이런 친구들은 감내력, 이런 이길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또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아, 이건 내가 할 일이야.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이거를 해내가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는 지금 이 일 때문에 나한테 온 이런 힘들고 어려운 문제 때문에 난 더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갈 수 있어. 내가 기도하면서 말씀 붙잡고 언약, 미션, 비전을 가지고 기도할 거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사람을 우리는 영적 서밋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성경에 보면 바울 목사님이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계속 고린도전서 하고 있잖아요. 오늘이 고린도전서 마지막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이 있어요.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어른인데 꼭 어린아이 같대요. 그래서 아, 너희들 보면 내가 어쩌면 이렇게 어린아이 같이 행동을 하니 하는 것 같이 말씀하고 계세요. 왜 그랬냐면 우리 지난번에 말씀 속에서 봤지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서로 맨날 맨날 분쟁하고 있어요. 서로 싸우고 있어요. 야, 너 때문이야. 아니야, 너 때문이야. 아니야, 내 말이 맞아. 내 말이 맞다니까. 뭐 이렇게 하면서 서로 다투고 있어요. 아, 우리 목사님은 잘못됐어. 아니야, 잘됐어. 이런 말도 하고 이 음식을 먹는 게 맞을까? 아니야, 먹으면 안 돼. 뭐 이런 거 가지고 서로 다투고 있는 것을 보고 너희의 모습이 꼭 어린아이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왜 이 말씀을 주시냐면 나는 하나님과 함께해. 그래서 지금 있는 문제, 지금 있는 사건들은 다 지나가는 거고 나는 지금 훈련을 받고 있어. 왜냐면 내가 이 속에서 훈련받아서 감내력이 생겨야 돼. 그래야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지도자가 될 수 있어. 하면서 나는 지금 훈련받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이 속에 훈련을 받아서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가진 렘넌트들 되기 바라겠습니다. 바울 목사님은 서신서를 바울 목사님 쓴 편지가 14권이나 되는데 이 고린도전서 14장을 직접 쓰셨어요. 자, 그런데 왜 그랬냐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고린도 교회에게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나 바울은 친필로 내가 직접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너희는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해라 그랬는데 여기에 나오는 남자답게는 남자, 여자 이런 남자답게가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피를 다 흘리시고 몸이 찢기시고 채찍에 맞고 하면서 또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이렇게 나의 모든 것을 다 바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남자답게 이렇게 표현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신부야. 신랑, 신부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신부야. 그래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내가 다시 올 거야 약속해 주셨는데 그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는 신랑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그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가 바로 우리거든요. 그래서 그 남자답게 강건해라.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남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처럼 우리는 강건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너희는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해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가족을 사랑하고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사랑하고 이런 사랑으로 행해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렘넌트의 축복을 누려야겠어요. 자, 바울 목사님이 편지 속에 어떻게 썼어요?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그랬는데 이 고린도 교회에 스데바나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엄청 부자였어요. 여기 이 스데바나의 집에는 일하는 사람들, 노예가 엄청 많았어요. 그런데 이 스데바나가 복음을 듣고 깨닫고 작정했어. 어떻게? 나는 복음을 위해서 살 거야. 나는 바울 목사님처럼 세계 복음화하는 그런 전도 제자가 될 거야 하면서 작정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을 했냐면, 자, 원래 하나님을 알고 있던 이 스데바나가 바울 목사님을 만나서 더 정확하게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깨닫게 돼요. 그래서 아, 예수가 그리스도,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 하면서 깨닫게 됐어요. 그런데 바울 목사님이 그 스데반의 집에서 뭘 했냐면 오늘 말씀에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냐면 스데바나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 외에는 세례를 베풀지 않았대요. 자, 그런데 이 스데바나가 스데반의 집에는 누가 있었냐면 제자가 있었어요. 노예 중에 제자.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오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랬는데 스데바나가 복음을 깨닫고 이 브드나도와 아가이고에게 노예에서 해방을 시켜줬어요. 그리고 함께 동역자로 세계복음화 할 수 있도록 했어요. 자, 그걸 알고 기뻐했다 그랬어요. 자, 이 스데바나는 바울 목사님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깨닫고 작정하고 뭘 했냐면 이 브드나도와 아가이고를 너는 이제 노예가 아니야 하면서 해방을 시켜줬어요. 그리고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로 세웠어요. 자, 이것을 기뻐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또 하나 뭐냐면 이 스데바나가 뭘 했냐면 아까 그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서로 막 분쟁하고 다투고 했다 그랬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 이 스테바나가 가서 아, 왜 이렇게 다투십니까? 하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아, 복음으로 답을 내려주고 그래서 다툼이 없게 하고 또 어떤 사람이 아, 나는 우리 집에는 먹을 것이 하나도 없어서 배가 너무 고파요. 막 이러면 그 집에 먹을 것을 채워주는 일도 하고 또 교회에서 혼자 나는 나랑 놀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이러면 그 사람에게 가서 친구도 되어주고 이렇게 하는 소식을 들으니까 바울 목사님이 마음이 너무 시원했어. 자, 이렇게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사람이다. 너희도 알지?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이렇게 이 소식을 들은 목사님은 그들이 너희와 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 사람이야. 내가 그 소식을 들으니까 내 마음이 너무 행복해 하면서 너희들도 알고 있잖아 하면서 편지를 썼어요. 이거는 뭐냐면 이런 것 같아. 우리가 여름에 아우 더워 아우 더워 하다가 에어컨을 딱 키면 시원한 바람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과 목사님 마음이 시원해졌대. 누구 소식을 들으니까? 스데바나의 소식을 들으니까. 그가 너희의 부족한 것을 다 채워주고 싸움이 일어나는 곳에 가서 또 말려주고 불쌍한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고 먹을 거 없는 사람에게 먹을 것도 제공해주고 하는 모든 소식을 들으니까 내 마음이 너무 시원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왜 이런 말씀을 주세요? 처음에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을 때 바울 목사님하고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만나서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잖아요. 이때 복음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복음으로 말씀 안에 굳게 섰는데 이 고린도 지역이 어떻다고 그랬어요? 항구 도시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여기 신전이 13개나 있다고 그랬잖아요. 12개. 자, 그런데 여기 신전에 모여 있던 사람들이 교회에 왔는데 그 우상 숭배하던 그 모습 그대로 교회에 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복음은 희미해지고 우상을 섬기던 그 모습 그대로 와서 보니까 서로 분쟁하고 사단의 심부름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 소식을 듣고 목사님이 편지를 했는데 이때 아, 너희의 참된 믿음을 좀 회복했으면 좋겠다. 그게 진짜가 아니잖아 하면서 복음의 내용을 다시 적어주시고 참된 믿음을 회복해라 말씀하시고 오늘 성경에 나온 스데바나처럼 우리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하나님과 목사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저 사람들처럼 너희도 믿음을 회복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전해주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너희는 감내력을 가져야 돼. 믿음에 굳게 서서 영적 서밋이 돼서 영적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너희는 너희의 모습은 사랑으로 행해야 돼. 그리고 너희의 믿음은 시원하게 하는 자가 돼야 돼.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영적인 힘을 가져야 돼. 감내력을 가지려면 영적인 힘을 어떻게 가지? 우리는 지금도 하고 있어요. 정시 예배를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힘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정시 예배하면 돼요. 혼자 있을 때도 할 수 있어요. 혼자 있을 때 기도할 수 있어요. 혼자 있을 때 말씀 생각할 수 있어요. 혼자 있을 때 찬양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뭐 가지고? 언약 붙잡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 언약을 붙잡고 정시 예배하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릴 수 있도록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자, 지금 우리 주변에, 우리나라에 전 세계 교회들이 무너지고 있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일, 무너지고 있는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우리 호산나 유치부 렘넌트들을 사용하신다고 지난주에 말씀하셨잖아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우리 렘넌트들이 결단해야 된대. 작정해야 된대요. 어떤 작정? 나도 이 사람들처럼 할 거야. 나도 이 사람들처럼 목사님을 돕고 목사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가 될 거야. 생명을 걸고 복음 전하는 일을 할 거야. 이렇게 결단해야 된대요. 누구처럼? 오늘 주인공처럼, 스데바나처럼 나도 작정하고 우리 교회에 부족한 사람들, 힘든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에게 복음으로 답을 주고 그 사람들을 도울 수 있고 이런 사람이 될 거야. 이렇게 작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누가 있었어요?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있었잖아요. 브리스길라 아굴라처럼 나도 생명 걸고 목사님을 도와줄 거야. 목사님이 가시는 그 언약의 여정을 같이 갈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작정을 우리가 해야 된대요. 우리가 영적인 힘을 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은 무너진 교회를 세우고 실추된 교회 위상을 회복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나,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될 수 있어요. 이 축복을 우리 렘넌트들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렘넌트들이에요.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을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멋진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붙잡고 있는 이 언약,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다는 이 언약을 우리가 붙잡았는데, 우리는 반드시 왜 이 그리스도를 붙잡는지, 왜 그리스도가 언약이라고 하는지 기억해야겠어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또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깨뜨리신 참 왕 되신 그리스도, 하나님 절대 다른 방법으로 만날 수 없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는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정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힘을 주시고 그 힘을 가지고 그 감내력을 가지고 우리는 237 나라 살릴 수 있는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우리는 남자 중에 남자 예수님을 닮아가는 멋진 영적 서밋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과 교회와 목사님을 시원케 하는 전도 제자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Remnant Summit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 Remnant들이 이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Remnant 한 명 한 명이 플랫폼으로 또 파수망대로 안테나로 서서 우리 Remnant들 때문에 237 나라 5천 종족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그런 증인의 삶을 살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참된 믿음을 회복하는, 자, 그래서 이 회복된 복음을 237 나라에 전하는 그리스도의 증인 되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시 예배로 영적인 힘을 기르고 스데바나처럼 교회와 목사님을 시원케 하는 Remnant가 되게 해주세요. 빛의 경제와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는 영적 서밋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